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2차전지 3대장 주식 중에 하나인 삼성SDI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전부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해결할 내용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가지고 왔습니다. 진심으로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객관적이고 냉철한 눈으로 투자하실 수 있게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증시 상황이 굉장히 정말 중요한데요. 자, 이스라엘 전쟁건도 있었고 금리 관련된 부분도 있었고요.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차트 모습상으로는 국내 지수 올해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난 2021년 그리고 2022년은 하락장, 2023년 같은 경우는 사실상 횡보장이었죠. 거의 3년 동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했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은 오히려 투자할 만한 그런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은 어차피 돌고 돕니다. 자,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과 횡보 그리고 상승, 자, 이 3단계를 거치게 되고 코스피도 하락과 횡보를 전부 마감한 상황이란 것이죠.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올해 지수가요, 결국에는 작년의 고점을 넘어섰습니다. 마치 대기권을 뚫은 것처럼 이런 시점부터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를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잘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장기 평선, 초록색 선 60선, 그리고 120선, 분홍색 선이죠. 이런 장기 평선들이 전부 지금 골든 크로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확실히 이제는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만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상단 추세선 맞고서, 자, 이렇게 눌렸었다가 올라왔는데, 물론 시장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들이 있긴 했지만 기술적으로도요, 눌릴 수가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고요. 자, 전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최근에 미국 증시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이 미국 증시도요, 파동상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 흐름상 하락 흐름이 나올 때가 되어서 나온 것이지 뭐 크게 별다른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자, 미국 시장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지난번 하락처럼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몇 년간 증시가 힘들었었지만 이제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2021년 이때죠. 이때 고점을 찍고서 하락 파동인 하락 3파가 1파, 2파, 3파 이렇게 진행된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구간을 정의한다면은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에 기를 모으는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자 저점은 35만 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동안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빠졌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충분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하락 파동, 하락 3파가 끝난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하락 파동은요, 하락 3파가 기본입니다. 자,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방향성을 결정해서 일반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 파동, 상승 5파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고점 대비해서 50% 정도 떨어진 시점부터 추세 전환 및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는 올해 저점까지 대략 58% 정도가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제는 정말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요. 이제 미국이 더 이상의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처럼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상업용 부동산 공실 문제와 중소형 은행 부실 문제로 지금 금리 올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2차전지 관련주들이 단기간에 너무 크게 조정받은 만큼 이제부터는 시원한 반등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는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배터리 2024에서 새로운 소식들이 많이 나왔죠. 자, 그 중에서 가장 이목을 끈 것은 바로 삼성 SDI 46파이 배터리였고요. 자, 46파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46mm 원통형 배터리를 의미를 하는데요. 자, 기존의 2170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아서 차세대 배터리로 꼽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자, 용량은 5배, 출력은 6배가 개선이 된다는 얘기가 있죠. 자, 굉장히 효율이 좋다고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삼성 SDI에서 2026년 정도의 양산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했었던 상황인데, 자, 예상을 깨고서 1년 빠른 내년부터 양산에 들어간다는 소식이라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꿈의 배터리라고 부르는 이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 로드맵을 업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전고체 배터리는 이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서 화재 위험이 매우 적고 부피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주행거리도 길어지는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배터리인데, 현재 SDI에서 양산 중인 이 각형 배터리 T5랑 비교해서 40%나 향상된 그런 에너지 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멀리 가면서도 안정성이 확보된 그런 배터리라서 시장에서 크게 환영받고 있는 그런 배터리고요. 자, 이 전고체 배터리는 2027년에 양산을 목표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종목이 매력이 있는 세 가지 핵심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실적 성장이 있고요. 두 번째는 미래가치, 세 번째는 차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안, 실적 성장과 관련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그 전에 삼성 SDI가 현재 시총이 적정한 시총인지, 현재 주가가 비싼 것은 아닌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같은 경우 현재 시총이 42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시총이 42조 정도 된다고 하면 기대할 수 있는 영업이익 수준은 최소 2조 정도는 됩니다. 자, 그런데 삼성 SDI는 올해 영업이익이 2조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동일업종 PER이 59배이고요. 일반적인 저평가 기준 PER 값은 35배 이하입니다. 그런데 현재 삼성 SDI의 PER 값은 21배 정도로 성장성 부문 모두 다 제외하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도 저평가된 주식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삼성 SDI는 성장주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의 실적 성장이 얼마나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 가치평가가 크게 달라지게 되는데요. 일단 작년 실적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작년 매출액 성장이 60%로 대형주치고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이루어냈는데 올해는 그보다는 떨어지지만 20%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실제 컨센서스와 거의 비슷하게 흘러갈 것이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10% 정도 성장해서 2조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2024년과 2025년의 매출액 성장률도 비슷하긴 한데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이 상당히 크게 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2022년 대비 2025년에 거의 2배에 가까운 그런 영업이익이고 3조 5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올해 영업이익의 3배가 넘는 상당한 수준이라는 것이죠. 참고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총은 55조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2차전지 섹터 자체 성장률이 계속해서 최소 2027년까지는 고성장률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2030년이 넘어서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산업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총의 두세 배가 되더라도 납득할 만한 상황입니다. 사실 에코프로나 다른 양극재 업체들의 상승률을 생각해 본다면 자, 올해도 최소 120만 원을 달성했어야 맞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만큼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다는 것도 되고 추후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2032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15%에서 20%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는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오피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삼성 SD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매매 전략 자료집과 분봉을 보면서 어디가 매수 매점인지 알 수 있는 기법 정보들, 앞으로 나올 후속주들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